자, 오늘은 컴활 일 급 필기 일 과목 중에 제어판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제어판 중에 시스템과 장치 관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시스템. 자, 시스템 창에서는 어떤 항목을 확인할 수 있는지를 이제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에스 버전, 운영체제 버전이나 하드웨어 정보. 하드웨어 정보가 뭐 예를 들어서 씨피유가 어떤 거다, 메모리를 얼마나 가지고 있다, 뭐 그런 것들 가장 기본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이름이나 작업 그룹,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품 인증 여부를 이 시스템 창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속성 창이 있는데, 시스템 속성 창은 탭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컴퓨터 이름부터, 자, 컴퓨터 이름에서는 말 그대로 이름과 작업 그룹의 이름, 여러 가지 이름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하드웨어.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해요. 장치 관리자, 장치 설정, 뭐 이런 말들이 좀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고급 탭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자, 메모리. 메모리를 뭐 가상 메모리를 어떻게 하든, 메모리 영역을 어떻게 하든, 어쨌든 간에 메모리 관련된 거랑 사용자 프로필과 그 다음에 부팅, 뭔가 이제 컴퓨터를 시동한다고 표현하거든요. 시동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니까 좀 유의하시고요. 자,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을 관련된 옵션을 설정할 수 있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시스템 보호 같은 경우에는 이 복원 설정, 지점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자, 원격 탭에서는 원격 지원에 대한 옵션을 정할 수가 있겠죠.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치 관리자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정해져 있어요. 일단은 장치랑 하드웨어랑 디바이스는 똑같은 말입니다. 장치 관리자, 하드웨어 관리자, 디바이스 관리자, 장치 드라이버, 하드웨어 드라이버, 디바이스 드라이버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거 좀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장치 관리자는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세 가지 아이콘이. 자, 사용되지 않음의 아래 화살표, 알 수 없는 장치, 뭐 설치가 안 됐거나 그랬을 수 있죠. 자, 물음표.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비정상적인 운행을 하고 있다라는 느낌표. 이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피엠피 맨 앞에 한번 나왔습니다. Plug and Play의 약자예요. 하드웨어를 자동으로 설치해 준다는 개념이죠. 자, 요거 이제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 다시 한번 하시고요. 자, 피엠피를 지원 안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자, 레거시 하드웨어 추가라는 마법사가 있어요. 자, 요 기능이 실행된다. 요거 정도 인지를 하고 계시면은 자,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문제를 또 한번 풀어볼게요.
자, 한글 윈도우즈에서 새 하드웨어를 추가할 때 새로운 장치를 인식하려면 설치된 장치에 알맞은 프로그램이 설치되어야 하는데, 자, 이러한 프로그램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라고 했습니다. 자, 하드웨어를 추가한다고 되어 있어요. 여기 하드웨어를 추가한다, 장치 어쩌고저쩌고. 제가 장치와 하드웨어 또 하나 뭐였죠? 디바이스. 요 세 가지가 다 같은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었죠. 자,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시스템 속성 대화 상자의 고급 탭에서 설정 가능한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고급 탭 뭐였죠? 자, 이 부분이었죠. 메모리나 프로필, 자, 부팅에 관련된 부분을 체크할 수 있다. 자, 리소스, 메모리 똑같은 말입니다. 가상 메모리. 자, 되는 거고요. 자, 시스템 보호, 자, 보호에 해당하는 부분은 탭이 따로 있었죠. 자, 이 부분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건 프로필이고요. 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자, 어쨌든 간에 보호는 따로 탭이 있었다라는 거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 시스템 속성 대화 상자의 하드웨어 탭에서 장치 관리자를 클릭하면 표시되는 장치 관리자 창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잘못된 것은 장치 관리자 부분이죠. 음, 자, 일단은 문제가 있거나 불필요한 하드웨어 장치는 제거 아이콘을 클릭하여 목록에서 없앨 수 있다. 이게 장치 관리자가 하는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자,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열심히 하자 이런 부분이 아니라 관리자라는 거는 문제 있을 때는 도려내버리는, 없애버리는 게 장치 관리자 역할이에요. 자, 각 장치의 속성을 이용하여 아이알큐, 디엠에이, 아이오 address 등을 확인하고 변경한다. 자, 뭔지 모르겠어요. 안 배운 거죠. 자, 밑에 일단 볼게요. 자, 컴퓨터에서 메모리와 가상 메모리, 자, 메모리 나오면 다 무조건 뭐? 고급 탭. 자, 시스템 속성 상자에서 고급 탭. 자, 요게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나머지는 옳은 거니까, 자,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자, 문제를 보면서 아, 이렇게 한다 하고 이제 배워 주시면 됩니다. 공부하시면 돼요. 자, 다음 중 하드웨어를 추가하여 설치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겠습니다. 자, 레거시 하드웨어 추가 메뉴를 이용하여 설치할 수 있다. 자, 있죠? 아까 얘기했었었죠? 피엔피가 적용이 안 될 경우에는 레거시 어쩌고저쩌고를 쓰면 됩니다. 자, 하드웨어 추가 마법사 마찬가지 똑같은 거예요. 있어요. 자, plug and play가 지원되는 하드웨어를 장착하고 윈도우즈를 실행하면 새로 장착한 하드웨어를 자동으로 인식한다. 맞아요. 이게 이제 plug and play 역할이죠. 자, 그럼 얘가 틀렸겠네요. 자, 이건 아직 안 배웠지만 피에스투 또는 직렬 포트를 통해 연결된 키보드와 마우스, 장치 및 프린터를 이용하여 설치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장치는 유에스비예요. 장치 및 프린터 속성에서는 유에스비 장치만 알 수가 있어요. 피에스투나 직렬 포트는 안 됩니다. 뭐 어쨌든 간에 요거는 아직 모르는 거지만 일, 이, 삼 번에 대한 부분은 앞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자, 맞추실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여기서 마지막 페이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윈도우즈에서 씨디롬이나 사운드 카드가 인식되지 않아 이를 해결하고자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가장 적절한 제어판 항목. 자, 사운드 카드, 씨디롬. 자, 이거 다 딱딱한 거죠. 장치, 하드웨어, 디바이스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장치 관리자가 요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윈도우즈의 시스템 창에, 자, 시스템 속성이 아니라 시스템 창이죠. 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아, 보도록 하죠. 자, 컴퓨터 이름을 변경하려면 관리자 계정이 필요하다. 뭔가 변경할 땐 당연히 관리자 계정이 필요해요. 뭐 아직 안 나왔지만 어쨌든 관리자 계정이 필요합니다. 자, 제어판에 있는 시스템을 클릭하면 표시된다. 자, 시스템 창 열린다고 얘기했었었죠. 자, 시스템 창에서 시작 메뉴의 속성을 변경할 수 있다. 자, 이건 안 되죠. 시작 메뉴 속성 변경하는 거는 시작 메뉴에 해당하는 문, 그 말 그대로 그 메뉴 속성을 들어가셔야지 시스템 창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앞에서 얘기한 적이 없었었죠. 자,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어렵게 접근하실 필요 없이 메뉴를 구성하는 거를 공부하실 때는 여기서는 대충 이런 것들, 이런 메뉴들을 할 수가 있구나 라는 정도로 외워두셔도 충분히 문제 대부분 맞추실 수 있어요. 일일이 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여기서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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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라는 것보다는 이런 종류의 이런 부류의 메뉴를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